할렐루야. 예, 제가 금요일에 때도 말했지만 이 아멘의 함성은 굉장히 은혜 받은 겁니다. 누구든지 아멘할 수가 없고 예수님을 정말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확신을 가지고 외치는 것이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입술에서 아멘이 나온다는 것은 축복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기 옥포 땅에 가서 아무리 할렐루야 하라고 외친다고 해도 그 사람들이 아멘을 하지 않거든요. 물론 그 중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지나가다가 아멘 할 겁니다. 근데 여기 모인 사람들은 아멘할 수 있는 특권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11월, 12월은 아멘에 좀 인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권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아멘 하고 나갈 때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10월에 벌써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어느새 우리가 주 안에 거함으로 열매 맺는 비전을 가지고 계속 달려왔는데 어떻게 많은 지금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지요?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여러분들 몇 가지 열매를 지금 맺고 있는지요? 혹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아직도 여전히 메말라 있지는 않는지요? 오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다시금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참 자주 드리는 목회자들이 사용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바라건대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이 메마르지 않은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꽃 아름답죠? 근데 이게 언제까지 갑니까? 길어봐야 한 달이고요. 왜 곧 있으면 시듭니다. 메마릅니다. 왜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영원히 정말 메마르지 않는 그런 시들시들이 하지 않는 그런 물가에 있는 심령들 꼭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마음을 오늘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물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아멘. 그래서 여기 한 분 한 분이요, 정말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늘 푸르른 메마르지 않는 그런 심령들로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영국의 버킹엄 궁뜰에 포도나무 한 그루가 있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희한하게 어떤 해인가 심한 가뭄으로 다른 나무들은 전부 말라버렸는데요. 이 나무는 포도 열매가 무려 2,000송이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평소에는 1,500송이밖에 안 열리던 나무가 가뭄이 막 일어나고 다른 나무들은 전부 죽는데 이 나무는 특별하게 2,000송이가 열렸습니다. 희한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의아했습니다. 조사해 봤더니 놀랍게도 포도나무의 뿌리가 3km 떨어진 테임즈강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3km 떨어진 거기에 뿌리가 거기까지 나갔기 때문에 가뭄이 와도요, 이 나무는 결코 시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요? 테임즈 강가에 뻗은 뿌리로 인해서 계속 물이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지독한 가뭄에도 불구하고 많은 포도 열매를 맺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요, 저기 경기도 양평에 용문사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 아주 큰 은행나무가 있지요. 한 1100년 정도의 나이를 먹은 나무라 합니다. 그런데 이 나무의 높이가 50m고 굵기가 14m로 어른들 8명이 막 팔 벌려서 할 정도의 아주 웅장한 나무입니다. 나무에서 은행 열매가 매년 12섬씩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하루에 물 12kg 정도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은행 열매를 많이 맺는 이유가 왜 그럴까? 봤더니 이 역시도 나무에 뻗어나간 뿌리가 근처 시냇가까지 뻗어있기 때문에 이 나무가요, 긴긴 세월 동안에 마르지 않고 아주 푸르르게 열매를 맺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처럼 열매를 맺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입니다. 이 사람이 왜 눈물을 흘렸냐면 이 이스라엘 나라를 생각하고 자신의 백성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는 겁니다. 왜요? 지금 너무 메말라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리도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왜요? 혼란하니까요. 하나님이 저희 질서를 바로 세워주고 공의로운 하나님이 굳건하게 세워주셔야 되니까요. 예레미야도 오늘도 눈물을 흘리면서 유다 백성을 향하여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왜요? 유다 백성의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그들에게 죄의 심각성을 지금 경고하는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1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죄는 시작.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거늘. 아멘. 보십시오. 유다의 죄가 어디에 새겨졌습니까? 철필로 기록하였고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유다의 죄는 철필로 금강석 끝으로 새겨져 지울 수 없게 되었다는 아주 애통해하는 마음을 담은 겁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뼈아픈 심정으로 자신의 백성 유다 백성이 추구해야 할 길, 그 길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심판의 상황에 처해 있는 유다 백성들이 택해야 할 길을 오늘 두 가지의 말씀으로 비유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악인의 길과 의의 길을 말하는 것이죠. 악의 길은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 악인의 마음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그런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의의 길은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마치 물가에 심겨진 나무의 마음을 말합니다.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사람은요, 혈육으로 권력으로 삼는 사람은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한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살아가고는 있지만 물가에 심어진 나무 같은 사람은 가뭄의 해에도요, 결코 걱정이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삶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대조를 말하면서 자신이 사랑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바른 길, 열매 맺는 길, 신앙생활에 좀 행복한 길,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믿는 것은요, 행복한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얼굴이 늘 기뻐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 지역사회에서 가장 정말 밝은 웃음이 있는 귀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자, 예레미야는 오늘 두 가지의 길을 대조시키면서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삶의 현장에서 순간마다 의의 길을 선택하라라고 지금 말합니다. 한순간도 방심하지 말고 그 진리의 길을 가야 된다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지 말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을 살라라고 지금 교훈하는 겁니다. 오늘 이 선지자의 눈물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도요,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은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10월의 마지막 주를 이제 정리합니다. 그리고 열매 맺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 같은 성도가 다시 되어서 추수감사주일에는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감사여 열매에 대한 감사를 할 수 있는 행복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금 우리 심령이 좀 푹 젖어있는 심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잎사귀가 메말라서 떨어지는 가을철이지만, 계절적으로는 잎사귀가 떨어지는 가을철이지만 우리 심령은 좀 물가에 푹 담가진 은혜의 심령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말씀을 깨닫고요, 정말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열매 맺는 행복한 성도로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버려야 될 모습부터 버려야 됩니다. 자, 1번 제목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사막에 숨겨진 떨기나무의 삶은.
예, 이 삶은 우리가 버려야 되는 삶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이 앗수르나 애굽을 바라보면서 기회주의적인 외교를 하다가 결국에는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될 것을 오늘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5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분명한 말씀이죠, 여기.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저주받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유대민족은 하나님이 지으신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는 선민입니다. 그들의 생존과 번영과 행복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보시기를 싫어한다면, 사람을 의지하고 강대국을 하나님보다 더욱 믿고 따른다면 너희는 망한다라고 하나님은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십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면 결과는 좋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배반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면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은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삶을 산 것입니다. 열매도 없고 아무 쓸모도 없고 사람에게 아무 유익도 주지 못하는 전혀 정말로 나무의 가치가 없는 그런 보잘것없는 메마른 사람들을 말합니다. 가뭄이 오면요 사막의 떨기나무는 점점점 메말라서 결국에 죽게 되는 겁니다. 시편 73편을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경고하죠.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은 망한다. 하나님을 떠난 자는 멸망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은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그는 시작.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방자한 곳, 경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아멘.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사람은 뭘 보지 못합니까? 좋은 일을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그런 일이 없기 때문이겠죠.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들에겐 물이 필요하죠. 그 나무에 물이 필요합니다. 물은 생수이고 생수는 생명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은 생수의 근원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명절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요한복음 4장 14절이요 읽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기 때문에 살아나는 겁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건강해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세상에서도 넉넉히 이기는 소망의 삶을 사는 겁니다. 왜요? 영원한 생명수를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한마디로 예수 떠난 삶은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삶입니다. 그러므로 뭐요? 영원한 생명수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되고 만나야 되는 겁니다.
예수를 만나는 것은 교회 오래 다닌다고 만나는 거 아닙니다. 예수를 만나는 것은 마음 열고 늘 하나님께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예수 만나는 겁니다. 예수 만나면 표정부터 바뀌고, 예수 만나면 삶의 목적도 바뀌고, 예수 만나면 삶의 방법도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 10월 계속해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던 말씀이 뭔가요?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죠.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우리 한번 마음에 다시금 기억합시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을 떠나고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예수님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쁘다고 예수님 떠나면 안 되는 겁니다. 무겁다고 예수님 떠나면 안 되는 겁니다. 답답하다고 예수님 떠나는 거 안 됩니다. 예수 떠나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7절 말씀은 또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하죠. 너희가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하나님은 경고의 말씀도 함께요, 축복의 말씀도 함께 해주십니다. 떠나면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루어 주시리라 약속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10월을 정리하면 예수님에게 꼭 붙어있는 삶, 그 사람이 열매 맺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찾고 만남으로 하나님 열매 맺게 도와주옵시고 그 열매를 통해 주님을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같은 제목으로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삶이 혹 있을지라도 과감하게 버려버리고 이제 말씀드린 이와 같은 삶을 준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물가에 심어진 나무 같은 삶, 그 첫 번째는요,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물가에 심긴 나무 같은 삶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신앙입니다. 아멘. 한번 쫓아합시다. 여호와를 의지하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이요, 물가에 심어진 나무 같은 삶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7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라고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빼앗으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 성경에 보면 뭡니까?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한 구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왜 못 받아요? 준비를 우리가 못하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면 복 주겠다. 여호와를 의지하면 복 주겠다 그러는데 우리는 자꾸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나의 수단, 나의 방법, 나의 경험, 그 세상적인 수단을 자꾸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제 10월을 정리하면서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견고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복을 받을 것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팀 스토레이 목사라는 분이 내가 돌아올 때라는 저서에서 여러분이 잘 아는 헤비급 미국 유명한 조지 포먼이라는 그런 권투 선수가 있습니다. 포먼이라는 사람은 이기적이고 되게 심술맞았다고 합니다. 때로는 분노 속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는 늘 비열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마른 삶을 살고 있었지요. 어느 날 시합에서 진 후에 테이블에 누워서 너무 지쳐 분이 삭히지 않고서 씩씩거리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예수님에 대한 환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포먼이라는 사람이요, 그 환상 중에 예수님의 음성을 들려줍니다. 내가 내 인생을 바꾸려 한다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조지 포먼이라는 권투 선수, 그때부터 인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아, 내 인생을 맡겨야 되겠다. 저분 예수님에게 맡겨야 되겠다. 그리고 그 포먼이라는 사람은 그때부터 어떻게 바뀝니까? 행복해지기 시작합니다. 얼굴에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분을 내었던 얼굴이, 포악했던 얼굴이요, 예수님 만나고 맡기니까 행복한 모습으로 바뀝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때 포먼은 하나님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 인생을 의지했더니 그 이후의 삶은 복으로 가득 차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복싱 시합에서 이기고 질 때마다 운명이 바뀌어지던 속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때부터 길거리의 불황아들에게 그는 안식처를 마련해주고요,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 나만 주장했던 그 사람이 예수님 믿으니까요, 이 움켜쥐었던 손이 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안식처로 마련해주고 자기가 진정으로 벌어놓은 여러 가지 물질을 가지고 그들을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과 희망을 심어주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예수를 만나고 맡기고 의지하니까 그의 표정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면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사람은 복 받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의뢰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긴 나무 같은 사람입니다. 물가에 심긴 나무는 그 뿌리를 물가에 두기에 무성하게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사람은 어떠한 환난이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호와를 의지할 수 있는